모든 가상자산 관련 소송 중단할 가능성이 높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크립토 시장은 아르헨티나 대통령 밀레이 밈코인의 영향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혼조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인물인 트럼프는 규제 기관에 대한 백악관의 감독 강화 행정명령에 최종적인 서명을 했습니다. 즉 앞으로는 이제 SEC 마음대로 규제를 설정하고 쥐락펴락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규제 제정 초안 백악관 제출하고 검토해서 여기서 승인이 돼야 에스이씨가 움직일 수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뒤집어서 얘기하면 어떤 겁니까? 우선순위와 전략 계획에 관해서 트럼프한테 이제 허락을 받아야 되는 이런 감독 강화 행정명령을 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을 완전히 게리 겐슬러가 과거에 들쑤시고 자기 맘대로 혁신을 저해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막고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 크립토 시장과 블록체인 산업을 성장시키겠다는 트럼프의 강력한 의지를 이번 행정명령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에 따라 에스이씨가 크립토 규제하는 거 사실상 종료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그럴 만한 증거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에 이어서 리플 소송 중단에 대한 얘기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실제로 코인베이스 소송 중단을 승인을 했고 바이낸스 소송도 두 달 동안 SEC 크립토 태스크포스를 위해서 중단하겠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어지는 거 뭡니까? 가장 중요한 기나길고 끈질기고 지겨운 소송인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도 매듭이 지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존 리드 스타크 전 SEC 집행국장까지 모든 가상자산 관련 소송 중단될 수 있고 리플에 대한 법적 소송도 중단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이번에 있었던 백악관의 행정명령 서명으로 에스이씨의 가상자산 시장 개입이 앞으로 어려워질 것이다. 이런 흐름과 분위기에 따라서 리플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까지 본인 트위터에 굉장히 의미 있는 글을 올렸습니다. 트럼프 본인의 소셜인 트루스 소셜에 트럼프가 직접 두 개의 기사를 포스팅을 했습니다. 그것 또한 트럼프 이펙트로 인해서 리플 랩스에 대한 딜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트럼프의 트윗과 트럼프가 실제로 이 기사를 본인이 직접 리트윗을 해주고 언급했다라는 사실, 분명히 트럼프도 리플이 끈질기게 에스이씨와 해왔던 소송을 매듭 지으면서 크립토 시장에 친화적인 분위기를 만들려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소송 중단은 단순히 리플만의 호재가 아니라 리플은 암호화폐 시장의 굉장히 상징적인 코인이자 알트코인을 대변해서 에스이씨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더 이상 리플이 증권이 아닌 상품이다라고 인정을 받고 소송이 매듭이 지어진다라면 모든 알트코인들도 증권법에 휘말리지 않고 상품으로서의 위치를 할 수 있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현재 위축되어 있는 alt 시장에도 분명히 큰 거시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연준의 부의장인 마이클 바 또한 은행의 가상자산 참여 올바르게만 하면 전혀 문제없다. 연준이 감독하는 금융기관들이 안전하고 건전한 방식 취하면 가상자산 활동 가능하고 이제 정치적 이유로 은행거래 중단되는 사례는 없을 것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일단락을 지으면서 과거에 크립토 시장에 회의적이었던 연준까지 백팔십 도 스탠스를 선, 스탠스를 선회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최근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타결 부분도 이번에 회담을 통해서 우크라 분쟁 종식 고위급 협상팀을 구성해서 종전 후 재건까지 공조하겠다. 이런 식으로 점점 시장의 분위기도 기나길고 지겹고 인플레이션에 큰 영향을 줬던 러우 전쟁도 봉합되는 움직임으로 긍정적으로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연준의 실세라고 볼 수 있는 월러 이사 또한 금리 인하 가능성 열어두되 신중 모드는 유지하자 하면서 최근 연설에서 어떤 발언을 해줬냐. 일월 인플레 지표가 실망스러웠지만 올해가 지난해와 유사하게 진행되면 적절한 시점에 금리 인하 가능할 거다. 그 근거에 대해서 미국 행정부의 관세 정책, 인플레 영향에 제한적일 거다. 왜냐하면 백악관 관세 정책이 물가를 일시적으로 소폭 상승시키는 정도에 그칠 것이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트럼프의 관세 협상 스타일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완전히 강력한 제재할 것처럼 하면서 뒤에서 본인들이 원하는 거 얻어내면은 완화적인 흐름으로 가는 패턴, 그것을 어느 정도 월러도 인지를 하고 이런 발언을 해주지 않았을까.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봉합되는 움직임을 가져간다면 전 세계의 중요한 에너지와 식품의 공급망이 해결되면서 인플레의 본질적인 부분도 개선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그에 따라서 충분히 올해에도 금리 인하 예정대로 진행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 모두 가격적으로는 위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미국의 가장 큰 크립토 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와 코인베이스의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몇백 프로가 넘는 성장률을 보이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소매 업체들, 개인들의 상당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 미국에 상장된 비트코인 채굴 업체 이월달 글로벌 해시 레이트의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 미국이 전 세계적으로 생산되고 있는 모든 비트코인 공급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다. 심지어 이런 보고서를 암호화폐의 회의적인 제이피 모건이 냈다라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는 일 년 전보다 거의 두 배에 달하는, 미국은 지금 이티에프 그리고 미국의 비트코인 준비금 채택 그리고 채굴 시장까지 완전히 장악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패권을 완벽하게 가져오려는 큰 그림을 세우고 있고, 그 시나리오는 현재 진행형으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 위 채굴 기업인 마라홀딩스가 미국의 텍사스 풍력발전소까지 인수하면서 더욱더 적극적인 채굴 활동에 뛰어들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서 채굴 하드웨어 효용성 높이고 비트코인 생산 비용 절감해서 더 많이 우리가 채굴하겠다. 근데 더 재밌는 사실, 마라 홀딩스의 대주주 목록을 보면 누가 대주주입니까? 여러분들 익숙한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까지 삼 대 운용사들이 이 세계 일 위 채굴 기업의 어마어마한 지분을 가지고 있고, 이 채굴 기업 배후에는 삼 대 운용사들이 있다는 거. 근데 그런 채굴 기업이 왜 더욱더 자금을 들이고 투자를 해서 비트코인 열심히 채굴을 하려고 할까? 이 삼 대 기업이 이대로 시즌이 종료가 되게 절대로 놔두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가장 오래된 전통 은행 중 하나인 비엔와이 멜론 또한 이번 십삼 에프 SEC 보고서에 따르면 천삼백만 달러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보유했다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전통 기관들이 비트코인 매집 사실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고, 우리들의 세일러 형님 또한 또다시 이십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해가지고 비트코인 매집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점점 더 시장의 분위기, 비트코인 소유권, 과거에 개인들의 자산이었다면 이제는 기관들과 기업들의 자산으로 이동되고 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의 변화 뭡니까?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은 어마어마하게 준 반면 이 물량들이 어디로 이동됐습니까? 펀드와 이티에프 그리고 기업들 대차대조표로 이동이 됐다. 어마어마한 손바뀜, 개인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시즌이 종료가 된 것처럼 만들어서 개인들이 시장에 비트코인을 던지게 만들고 그것을 고스란히 지금 이티에프 기관 세력들과 기업들이 삼키고 있다는 이 부정할 수 없는 팩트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탠다드 차타드 또한 국부 펀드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시장 진입이 가속화될 것이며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비트코인을 매집하려는 움직임 더욱더 빠르게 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위대한 가장 확실한 증거를 말씀드리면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인 아이비아이티는 첫 해에 오백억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근데 가장 성공적인 이티에프이자 가장 대표적인 에스앤피 오백 추정 이티에프인 브이오오는 오백억 달러 도달하는데 육 년이 걸렸다. 이 브이오오가 육 년이 걸린 걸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는 일 년 만에 도달했다라는 거. 얼마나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과 혁신 그리고 역사적인 데이터를 갱신하고 있는지 우리는 데이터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이 더욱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이유, 미국 주정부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준비금 채택을 하려는 주들이 늘어나고 있고 유타주는 벌써 Committee 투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이제 두 가지 절차만 도달하면 정식으로 비트코인을 주정부 차원의 준비금으로 채택하는 움직임 나올 수 있고, 뒤따라오는 다른 주정부들도 유타의 이런 움직임을 추종해서 너도 나도 빨리빨리 비트코인 채택하려는 움직임 가속화될 거고, 미국의 주정부 차원의 어마어마한 매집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시즌 종료가 오기는 너무나 힘든 상황이라는 팩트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 최고의 포털이자 플랫폼 기업인 구글 또한 비트코인 지갑 개선 작업을 발표하면서 모든 구글의 사용자가 디지털 지갑으로 로그인하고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어마어마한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로 구글은 몇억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냐? 오십사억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고, 이런 구글이 비트코인 지갑을 정식으로 구글 플랫폼에 채택한다. 어마어마한 개인들과 대중 채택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중요한 변화들도 조금씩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실험 단계 넘어서 실제 솔루션에 초점 맞추고 있다라고 세계 최대의 결제 기업인 마스터카드도 언급했고, 최근 마스터카드의 블록체인 부문 총괄 다모다란이 어떤 발언을 했냐? 암호화폐를 수용한 전통 금융 기업들이 이제 실험 단계 벗어나 실제 솔루션에 초점 맞추고 있고, 업계의 많은 기업들이 이제 개발을까지 하고 있다. 마스터카드는 이미 금융기관을 위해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지원하고 있고, 이들 기관이 거래 결제 수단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할 수 있다. 암호화폐 광범위한 채택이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이 본질을 보셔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일 케이 오르냐 일 케이 빠지냐 구십 케이를 지키냐 못 지키냐가 아니라 지금 전통의 금융 시스템과 금융의 혁신이 이런 식으로 블록체인 위로 변화하고 있고, 명목 화폐인 달러 또한 디지털 달러인 스테이블 코인 결제로 넘어오고 있는 이런 흐름이 가속화되고 있는 점, 그리고 최대의 결제 기업들도 이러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한 결제 시스템 도입을 채택하고 있는 점, 이대로 시장이 끝날지 더욱더 확장될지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내일 또 나스닥에 상장하는 최초의 비트코인 전용 금융 서비스 회사 폴드가 상장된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둘씩 SEC가 완화적인 태도를 취하면서 새롭게 나스닥에 상장되는 비트코인 전용 서비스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고, 이러한 흐름은 대중 채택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소입니다. 그리고 테더의 공동 창업자 또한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피를 출시할 예정이다. 근데 이 유에스피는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과 다릅니다. 준비금으로 채권과 기타 실물 자산으로 뒷받침해서 스테이블 코인 보유만으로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이자형 스테이블 코인까지 개발하려는 움직임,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된다. 더 많은 개인들과 기관들의 스테이블 코인 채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던 에프티엑스 채권자의 보상금 수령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고, 오만 달러 이상 채권 상환은 이 분기부터 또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부터 이 분기 전까지는 오만 달러 미만의 채권자들의 돈이 순차적으로 상환될 거고, 이런 것들도 시장의 유동성으로 발휘될 수 있다라는 중요한 부분을 보셔야 된다. 그리고 미국의 키움증권이라고 볼 수 있는 개미들의 성지 로빈후드는 아시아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까지 시동하면서 미국 기업의 전 세계 크립토 플랫폼 확장세는 가속화되고 있고, 실제로 아시아의 암호화폐 도입률은 이십이 퍼센트로 글로벌 평균의 세 배에 달하는 수치다. 그렇기 때문에 로빈후드가 아시아에 진출하는 것, 더 많은 수요를 자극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이번 컨센서스 홍콩 이천이십오 년에 굉장히 중요한 발언이 나왔는데, 홍콩 증선위 위원장 줄리아 렁이 오늘 가상자산 로드맵을 발표하고 혁신, 보안, 성장까지 모두 잡을 것이고 홍콩이 가상자산 혁신을 위한 규제 지원 아끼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했고, 홍콩의 재무부 장관까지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융합을 가속화하고 웹쓰리 혁신 홍콩이 주도하겠다. 이 얘기는 뭡니까? 배후에는 중국이 있고 중국 또한 암호화폐 혁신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미국과의 패권 전쟁에서 밀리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의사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 어쨌든 지금 이런 전반적인 근본적인 펀더멘탈적인 움직임은 좋아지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주춤하고 있는 이유, 가장 중요한 수요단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유입이 지금 너무나 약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어제 같은 경우는 유출로 마감을 하면서 어쨌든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은 약간 여러 가지 매크로 이슈와 관세 쇼크로 인해서 눈치 보기가 지속되고 있지만, 반면 alt의 큰형님, alt의 왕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오히려 유출은 굉장히 미비하고 유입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재밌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더는 scam이다, 이더는 끝났다, 이더는 망했다 이런 얘기들이 들리고 있지만 이런 얘기들이 들릴 때가 오히려 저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실제로 씨비오이 거래소 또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옵션 상품을 위한 출시 제안서까지 수정해서 제출 했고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옵션 거래를 통해 투자자 선택지를 확대하려는 움직임 가져가고 있고, 실제로 이더리움의 수수료는 이 년 내 가장 최저치를 찍으면서 가격도 하락하고 있지만 수수료도 엄청나게 바닥을 치고 있다. 그 얘기는 이더에 대한 관심도와 수요가 줄어들고 있고, 이는 뒤집어서 말하면 이더리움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저평가, 싸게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소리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어마어마하게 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 그 얘기는 뒤집어서 말하면 거래소의 이더리움 물량이 점점 떨어지고 있고, 이러한 움직임은 기관 혹은 고래들의 이더 대량 매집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거래소의 공급량이 줄어든다. 어느 시점에는 공급 쇼크로 인해서 이더리움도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대외적인 분위기와 on-chain 시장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도 지금은 위축되어 있지만 충분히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반전 시나리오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라고 해석하고 있고, 최근 아르헨티나 대통령 밀레이 밈코인으로 인해서 솔라나 생태계도 굉장히 큰 타격을 받으면서 실제 솔라나 가격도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네트워크의 심리 또한 이런 식으로 완전히 바닥을 치면서 솔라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언제나 저는 본질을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가장 뜨거운 크립토 시장의 키워드 스테이블 코인 시장 네트워크 점유율 일 위를 지금 솔라나가 차지를 하고 있고, 솔라나는 지금 미국 정부가 밀어주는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를 무려 이천이십오 년에만 칠십오억 달러를 발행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스테이블 코인 발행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거 솔라나고, 이 솔라나가 발행하는 것은 유에스디씨, 미국이 밀어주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겁니다. 이런 움직임 배후에 미국 정부와 미국 기업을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을 관할하고 있는 솔라나 네트워크가 이런 일시적인 밈 영향으로 인해서 흔들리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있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와 솔라나의 흐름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 충분히 회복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전반적인 시장이 위축되어 있는 것은 큰형님인 비트코인이 주춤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변동성 인덱스 같은 경우도 역대 최저 수준으로 굉장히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며, 변동성이 위축되어 있다라는 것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어떤 얘기입니까? 시장의 투심이 굉장히 위축되고 있고 반대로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완전히 줄어들었을 때는 상방 혹은 하방으로 큰 방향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상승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글로벌 유동성의 추이를 한번 체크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에만 해도 글로벌 유동성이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다시금 이월 달에 들어와서 고개를 들어주고 있고, 유동성의 스폰지 역할을 하는 비트코인 또한 이런 식으로 글로벌 유동성이 다시금 상승 추세를 타준다면 충분히 이월 말부터는 새로운 유동성이 유입될 수 있다라고 보는 view입니다. 하지만 결국에 비트코인이 사이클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강세 흐름을 지켜주려면 중요한 지지 구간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일단 단기 홀더의 실현 가격인 이 구십일 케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간을 잘 지켜주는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규 월가 기관들의 평단이라고 볼 수 있는 new whale들의 신규 고래들의 평단가는 팔십구 케이, 즉 팔십구 케이부터 구십일 케이가 굉장히 강한 지지가 될 수 있고, 이 구간만 사실 잘 지켜내 준다면 과거의 단기 조정 패턴과 같이 조정 이후에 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통합의 기간, 약세의 기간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은 지금 구십사 케이부터 구십육 케이 이 단기 박스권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갈피를 못 잡아주고 있는데, 일단 상방 추세로 전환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맞물리는 이 구십칠 케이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 후에 백 케이까지 확실히 저는 안착해줘야 우리가 단기적으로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아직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하기에는 시기상조일 수 있다. 그러니까 이동평균선 돌파와 백 케이 돌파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대응하셔라. 그 전까지는 조금 신중하게 단기적으로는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청산맵 같은 경우도 일단 구십육 케이, 구십칠 케이의 강력한 숏 물량, 그리고 하단에 구십이 케이부터 구십사 케이의 큰 롱 물량이 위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선물 세력들 입장에서 충분히 구십이 케이 정도까지 한 번 더 가격을 떨군 이후에 다시금 숏을 청산시키면서 숏 스퀴즈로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이런 무빙도 우리가 충분히 염두에 놔야 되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염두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사이클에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단기 홀더의 sell side risk 비율 같은 경우도 과거도 이런 식으로 사이클 top 구간에는 sell side risk ratio가 고점을 찍었고 반대로 sell side risk가 저평가 구간을 찍었습니다. 근데 지금 자리도 뭡니까? 이런 식으로 sell side risk ratio가 바닥을 찍었고 이 구간은 언제나 돌이켜보면 굉장히 좋은 사이클 내에 저평가 저점 구간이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코인 투자 변동성 너무 커요. 무섭고 개미털기가 너무 작고 투자하기 너무 힘듭니다. 캐처님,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또 조정장이 오니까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은 어렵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 년마다 오는 반감기를 기준으로 반감기 전 오백 일 동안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집하면서 축적하고 그 이후부터는 편안하게 오백 일 동안 잘 홀딩하고 배 힘 딱 주고 매도하는 그런 패턴으로만 가면 실패할 수 없는 게 비트코인 투자고, 현미경을 들여다보고 근시안적으로 보면 변동성이 커서 어려운 투자처럼 보이지만 언제나 사이클대로 흘러갔던 게 비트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미 축적의 구간은 지났고 본격적인 상승의 오백 일 안에 들어와 있고 벌써 상승장의 삼분의 이 지점까지 도달했습니다. 남은 삼분의 일까지 완벽하게 완주를 해서 의미 있는 유종의 미 결승선까지 도달하시는 저희 캐쳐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으로 입장하셔서 시황도 체킹하시면서 힘든 시장 잘 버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